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투자는 땅만 하세요. 그런데 땅도 땅 나름임. 가치평가 후 질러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땅을 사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부동산은 땅이고 땅의 가치는 항상 상승하니까 땅만 사면은 그 부동산 투자 실패할 일이 없다. 반면에 그 아파트는 건물인데 너무 고평가되어서 자, 그걸 사면은 나중에 크게 실패할 수가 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자, 땅만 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땅도 땅 나름이다. 자, 그래서 극단적인 케이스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평창동인데 평창동의 땅이 좋은 땅이죠. 자, 풍수지리적으로도 좋고 숲세권이라서 좋고 전망도 좋고 그래서 좋은 땅이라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좀 거품이 좀 덜하다. 자, 덜하다고 했지 제가 절대적인 그 가격 자체는 결코 뭐 싸다고 할 수는 없는 상태이긴 한데, 자, 아무튼 그 평창동에서 저 산 쪽에 붙은 저 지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지역에 물건 하나가 나와 있는데 저 물건을 보면은 매매가가 7억 5천입니다. 자, 그런데 면적이 1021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일종 그 전용 주거 지역이고, 그런데 가격이 평당 243만 원입니다. 눈이 번쩍 뜨이죠. 가격을 보면. 자, 그리고 도로하고도 접해 있습니다. 자, 최고죠. 이까지 다 좋은데 비오톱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오톱 1등급 땅인 거죠. 자, 그래도 한번 살펴볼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 가격이 싸니까. 자, 해당 땅을 지적도에서 찍어보면은 왼쪽에 있는 저 부분인데 오른쪽 그 위성 사진을 보면은 자, 그냥 산자락입니다. 산자락. 산의 그 하부 쪽 산자락이죠. 산자락. 자, 그런데 그 지적도를 보면은 지금 일종 전용 주거지역이고 도로까지 다 닦여져 있고 지적도만 보면은 완벽한 주거지입니다. 자, 그래서 조금 기획부동산 냄새가 나는 땅입니다. 사실. 자, 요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자, 개발 제한 구역을 일단 표시를 해보면 지금 해당 땅은 개발 제한 구역은 아닙니다. 또. 자, 그렇지만 비오톱 1등급. 자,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비오톱 1등급하고 개발 제한 구역 둘 다 별 할 수 있는 그 행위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에 포함되지는 않지만 그거 큰 의미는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다, 한마디로 개발 제한 구역이랑.
자, 그리고 좀 더 찍어 보면은, 자, 도로를 따라서 도로에 붙은 땅인데 서측에 붙은 땅을 한번 찍어 보면은, 자, 저 지역도 역시나 비오톱 1등급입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서쪽으로 가도 저기를 찍어 보아도 비오톱 1등급. 자, 그리고 그 도로 따라서 조금 남쪽으로 내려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비오톱 1등급. 저 일대가 전부 다 비오톱 1등급입니다. 자, 그리고 주변도 다 비오톱 1등급인데 기존에 지어진 주택 하나가 있는데 여기만 비오톱 1등급이 아닙니다. 엄청나게 희귀한 땅이죠. 희귀한 땅이고 좋은 땅이겠지요. 자, 그 부분을 한번 집중해서 보면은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일반적인 건물하고는 달리 옹벽 형태로 되어서 주차장만 개설되어 있고, 자, 저 안으로 들어가서 좀 올라가면은 주택이 나오겠죠. 자, 멋진 집인데, 자, 비오톱 1등급이라고 표시된 그 옆에 땅들을 보면은, 자, 그냥 산입니다. 산. 자, 산인데 비오톱 1등급. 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일반적으로 그 임야가 개발 제한에 묶이는 경우는 두 가지죠. 두 가지. 한 가지가 전국 공통인데 경사도가 좀 되어서 경사도가 좀 가팔라서, 자, 그 부분을 개발 행위 허가를 해주면은 개발하다가 흙탕물 아래로 내려가고, 자, 심하면 산사태까지 나고 위험하니까, 난개발로 위험해지니까 개발을 막는 경우가 있고, 자, 두 번째는 보존할 필요성이 있어서 저 산은 보존할 필요성이 있다. 자, 그 경우에는 더 최악이죠. 그 경우에는 경사가 좀 낮아지고 여건이 개선되어도, 자, 그 부분은 개발할 수 있는 땅이 아닙니다. 종로구에 있는 산지가 대부분 다 그런 산지입니다. 북악산, 북한산, 자, 명산이죠, 명산. 사람의 인체에 비유하자면 사람의 그 심장에 붙어 있는 굵은 힘줄 정도 되는 것이 요 종로구에 있는 산인데 개발 허가를 해줄 리가 없죠. 자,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은 말할 것도 없고 비오톱 1등급 지도, 자, 사면은 일단 안 되죠. 지금 현재는 사면은 안 되는 땅이죠. 거기에다가 경사도까지 어느 정도 있어서 산사태도 우려돼서, 자, 여러 가지로 개발될 수 있는 확률이 적은 땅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도 또 한번 눈길이 갑니다. 왜냐하면 평당 243만원.
일종 전용 주거지역, 도로에 접한, 자, 그래도 평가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가격이 싸지만 평가를 한번 해보면 1번 평창동 서북쪽 비오톱, 땅 평수 넓은 일종 전용 주거지. 그런데 안 좋은 것도 다 오픈하고 있죠. 비오톱 1등급. 자, 그래서 쌉니다. 그래서 이 땅 주인은 살 때 얼마 주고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싸게 아주 헐값에 팔기는 또 아쉽죠. 그래서 평당 200만원대의 물건을 내놓은 것인데, 자, 이것은 100명이 같이 평가해도 같은 평가 금액이 0개가 아마 나올 겁니다. 자, 요것은 정말 어려운 땅입니다. 자, 이것은 부동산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문사회, 정치 이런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평가가 될 리가 없죠. 자, 이 부분은 어떤 세계관, 자, 그리고 그 역사관, 자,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사람이 정확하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그 지금 7억 5천 금액 평수 대비 싸지만 이게 몇십 년 걸릴지 모릅니다, 사실. 만약에 50년 있다가 여기가 풀린다고 하면은, 자, 그러면 7억 5천에 이 땅을 사면 안 됩니다. 풀린다고 하더라도 안 됩니다. 50년 동안 미국의 그 주식 ETF 상품에 투자만 하더라도 7억 5천이면 50년 지나면 아마 뭐 50억 정도 되어 있겠죠. 자, 그런데 이 땅을, 자, 이렇게 7억 5천 그 나름 싼 금액이지만 묶인 땅이니까 지금 전혀 사용 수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 같으면은 안 살 것 같다. 자, 물론 저와는 다른 좀 더 시각이 넓은 사람은 이 땅을 정확하게 평가해서 얼마에 산다, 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로서는 이 땅은 지금 7억 5천 조금 비싼 가격으로 보입니다. 자, 다른 물건 하나 더 보겠습니다. 종로에 있는 산자락에 붙은 다른 땅. 자, 부암동도 유명하죠. 부암동도 부촌인데 석파정 서울미술관 아실 겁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올라가면은 석파정이 그 구경할 수도 있는데, 석파정 구경할 수도 있는데, 자, 그 남쪽에 있는 그 저 위치에 있는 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산자락하고 좀 붙어 있는 땅인데 가격이 18억입니다. 18억. 전이고 전 18억인데 제1종 전용 주거지역. 자, 평당 505만원. 자, 그냥 통으로 18억이고 지금 보시면은 매물 설명에 그린벨트 플러스 대지. 자, 일부는 산자락에 붙었고 일부는 대지로서 건물도 있고, 자, 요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지적도를 보면은 자, 대부분이 지금 그 전이지만 개발 제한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땅이 대부분이고, 건물을 지을 수 있고 건물이 지금 현재 있는 부지 면적은 239제곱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위성사진하고 같이 보시면은 지금 현재 전이지만 나무가 빽빽합니다. 기본적으로 나무가 빽빽하고 일종 전용 주거지역이라고 표시된 318-6 부분은 문제가 없겠으나 318-23 전 그린벨트로 묶여져 있는 저 부분은 문제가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땅이 넓은 318-23 전 저 부분을 분석하는 것이 이 땅을 살지 말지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은 자연 녹지 지역이고 제1종 전용 주거지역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지금 개발 제한 구역에 속해 있는 저 땅이 자, 대부분 자연 녹지 지역인데 그 중에 1종 전용 주거지역도 약간 있더라. 3.6 정도. 자, 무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연 녹지 지역이고 개발 제한 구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은 종로구에 있는 개발 제한 구역이다. 요게 한 가지. 두 가지가 그 농지법 제8조 규정이 적용되는 농지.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농지법 제8조. 자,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된다. 요 내용입니다. 자, 요걸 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 2번 부암동 개발제한구역 포함된 토지. 자, 1번 농지법 적용입니다. 농취증 받아야 되죠. 자, 그래서 이게 오히려 개발제한구역이라서 긍정적인 어떤 상상을 하게 만듭니다. 농취증 받아서 그 목적에 맞게 나무를 베어내고 취지에 맞게 농사 지어야지. 자, 좋은 상상을 하고 있는데, 자, 꿈을 깨야죠. 꿈을 깨야 됩니다. 자, 2번 종로구의 개발 제한 구역. 자, 기존 나무 한 그루도 베면 안 되는 지역입니다. 기본적으로. 자, 종로구 개발 제한 구역. 정말 강력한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자, 나무 한 그루 베면 안 되는 지역. 허가 신고 절대 안 납니다. 자, 그리고 자, 쐐기를 박습니다. 농지 처분 명령. 여기가 전이지만 농지 처분 명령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죠. 농지 처분 명령이라도 역설적인데 좀 떨어지면은, 자, 그러면은 내가 그 처분 명령 처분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농사 짓겠다. 자, 요렇게 하면 되는데, 자, 그러한 찬스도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 희망도 없습니다. 자, 종로구 개발 제한 구역에 있는 나무가 무성한 농지는 농사도 못 짓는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이 땅도 투자를 한다는 것은 자, 사회적으로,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될 문제이지 이것은 부동산 영역은 아닙니다. 자, 지금 현재 상태만 봤을 때는 투자를 하면 안 되고, 자, 좀 더 다른 시각으로 봤을 때 언제쯤 이게 풀릴 것 같다. 자, 요런 확신이 있을 때 사야 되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뭐 완곡하게 표현을 했지만, 자, 이런 땅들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제 기준에서는 투자하기에 좋은 그 땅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에 위치한 땅 지분 넓은 땅이지만, 자, 이런 땅은 정말 그 제목에 있듯이 땅도 땅 나름이죠. 자, 요곳은 정말로 정말로 그 가치평가를 심도 있게 해봐야 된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돈이 묶인다고 각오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